진짜
일단 파이팅 약간 노래 같은데.
하면서 일단 들으세요. 이번 시간에는 평면 구조로 된 것들을 만들어서 그거를 입체 형태로 만드는 지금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에펠탑이에요. 에펠탑 내면을 각각 만들어서 그 만든 조각들을 붙인 다음에 입체로 만드는 것들을 할 건데, 지금 하고 있는 작업 다 마무리돼 가나요?
예.
다 안 된 사람?
조금만 더.
그러면 조금만 더. 5분? 5분이면 될까요?
너는 아예.
조금만 더 한번 해보세요. 그거 마무리하고 나서 그 다음 거 만들어 볼게요. 파란색이라고 했죠? 아까 친구 파란색 누구? 잠깐만. 파란색 남는 거 있어요 혹시? 누구? 다른 사람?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흰색 있어요.
흰색이요?
네.
잠깐만.
민기
친구 파란색.
잡았어?
아니.
아니.
아, 여기도 친구 쓰고 있구나.
흰색 있어요. 저 흰색 하나 주세요.
잠깐만요.
네.
흰색 남는 친구.
흰색 남는 친구.
흰색 남는 친구 있을까요? 흰색. 여기 하나 있구나. 흰색 누구 있어?
저요. 이거 뒤로 누르면 되죠.
어느 버튼 눌러서 이거 그냥 빼세요. 빼야 돼. 빼고 나서 맞아요.
나오는데? 뒤로 하면 나온대요.
이게 조금 밀리면서 나오는 거예요. 다 빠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세요.
찬이 바보라는
저 빨간색이요.
빨간색이요? 딱 얘만 떼면
이렇게
이걸 달릴까?
대현이 어디 있어요? 대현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거 하고 나서 이거 한번 해보세요. 지난 시간에 너무 안 나더라고요. 아, 이거
이렇게 돼요.
<laughs> 색깔 칠하니까
핑크 뺐다.
안에 좀 깔끔하게 해야 돼.
다시 나오네.
대호 어디 갔어? 대호.
진짜
정빈이 어디 갔어? 정빈이.
저요?
정민.
뭐 하지?
시우. 그다음에 서영이.
앙케.
희승이.
네.
지난번에 만들었던 거 우주.
저희요.
그다음에 <laughs> 우주.
우주라니까 우주.
네.
동국이.
괜찮은데?
그다음에 태연이.
지금 이걸 하라고.
저번 주가 어디고?
이거 저한테
지석이, 오지석.
진영이 안 만들어줘 이렇게.
네. 여기 만진다.
야, 뭐해?
네?
활동지 해봐.
제시 한 번만.
네.
그다음에 빼고 동혁이, 도혁이,
아 나도 보수공사 해.
안에.
도혁이, 도혁이.
제가 글씨 읽을 수 있어요. 그 뭐죠?
이거 신정민 축구하러 간다.
데리고 가기 힘들어.
동혁이? 최은혁이요. 은혁이.
오, 아, 이게 은자야?
네, 은이에요.
은혁이야. 은혁이 어디 있어?
여기 있어요.
너 은혁이었어? 글자 알아보기 힘들어. 찬이 어디 갔어요? 찬이.
저 앞에요. 저기.
찬이.
그 다음에 정재.
아니구나.
그 다음에 장수호.
와 이래.
네.
그 다음에 김강민.
드디어 올리고 있는 거야.
아 싫었지.
뭐야, 들어가지도 않았네.
그 다음에 장근석.
앞에요.
그 다음에 진영이, 김진영.
알아.
활동지 안 받은 친구.
저요.
이름 안 쓴 친구구나.
저요?
이 친구가 지난번에 우리 이거였던 것 같은데?
예, 맞아요. 그 친구 앞에요. 아니, 저
아, 이거였구나.
네.
이거 뭐였지? 아, 아까 저 친구였나 보다. 이거는
히오스.
히오스.
이거였구나.
히오스.
그 다음에 누구였지? 이게
선생님, 색깔이
필요
너 받았구나.
필요합니다.
얘 없어요.
이게 누구였지?
이거 얘 거예요.
이거 누구였지? 이름 써주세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친구 안 받은 친구 누구 있어?
선생님,
한 명.
드래곤이요.
드래곤 누구야?
아니
내가 이름 안 썼구나.
오빠
8분 57분이다. 아, 미안.
가위 있는 사람 있어요.
멋지지?
자, 일단은 친구들
이래.
이래
이래.
야, 나도 해본다.
이래 이래.
야, 씨, 나도 하면 되겠다.
아직 하는 거 보니까 조금 어렵죠, 그죠?
예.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활동지 그림 그렸던 거 그거 한번 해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걸로 만족하면 안 돼요?
이걸로 만족하고 싶어요? 아니, 연습을 조금 더 해보세요. 우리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자.
8분 20분 안 돼요.
길에 지나가면.
만들고 있어.
오.
일단 자기가 지난번에 우리 그 도안 만들었던 거 지금 나눠준 거 있죠? 그걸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우선.
Teacher. Teacher.
지금 바로 에펠탑을 들어가려고 했더니 조금 시간 많이 걸리고 힘들겠다.
Teacher. Teacher.
너희들이 연습을 조금만 더 하고.
나 합체한 거였어 나는.
노란 색깔 있어요.
노란 색깔 잠깐만요.
다시 때.
없네? 노란 색깔 없다. 남는 노란 색깔 가지고 있는 친구 없을까요? 노란 색깔?
마리아.
빼주세요.
이게
아니요, 그냥 빼면 안 되고. 그 unload 버튼 눌러서
로드 버튼 어디 있어요?
그 다음에 얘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요. 이만큼 나와야 돼요. 이만큼 들어가야 돼요.
근데 로드 버튼
얘가 로드 버튼, 얘가 unload 버튼이에요. Unload 버튼 누르면 뒤로 빠져요.
우리 좀 빡대가리.
실패한 거야.
들어가 줬다.
너무 당기면 안 돼요.
갑자기 나와.
살살
들어가서 나오는 거라고.
얘가 먹으면서 뒤로 밀리면서 조금 나오는 거예요.
아, 맞네. 이거.
나도 없는데
길에 빨간 색깔로.
빨간 색깔 필요하다는 친구 누구였어? 빨간 색깔?
흰 색깔이 없어요.
흰 색깔이 없다. 흰 색깔 있을 거예요.
눌러서 그냥 나오는데.
여긴 없구나. 흰 색깔 있는 친구.
손에 끼울 수 있나?
저 친구 흰 색깔 있다, 흰 색깔. 저 뒤 옆에. 노란 색깔 친구. 빼면은 이거 가져가면 돼. 그리고 넌 무슨 색깔 있어?
무슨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색깔이 빨간색이랑 주황색, 검은색, 초록색.
아이씨.
초록색 주세요.
초록색.
야, 뭐야, 그거 가위 좀.
난 빨간색이야.
가위, 가위, 가위.
빨간색.
빨간색 초록색.
선생님. 파란색 있어요.
파란색. 여기 파란색이 없다. 파란색 남자친구, 파란색.
드릴게요.
파란색 남친구.
검은 색깔 있어요.
검은 색깔. 잠시만. 파란색하고 검은색.
국민아 이거 좀 부러뜨려 써야겠다.
응?
파란색, 검은색이 남은 친구 있어?
선생님, 나는 보라색을.
보라색이요? 저요?
난 보라색을 제가 헷갈려.
될 건데.
개인 짱이지.
여기서 잘라가면 되지.
노란 색깔 조금만 필요하다고?
예, 조금만요.
조금만?
조금만 잘라. 야, 그 정도는 제 거 하세요.
들어가는 거리가 길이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요. 조금 더.
감사합니다. 이거 어호. 어호. 어호.
우와, 이거 만드는구나.
어, 성재 이거 봐봐. 성재. 어호. 뭐야? 야, 이거 뭐야?
얘가 이만큼 들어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어. 이 소중이가 오, 잘 들었네.
재밌나요?
예. 네.
자, 이제 우리 오늘은 벌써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다 돼가요. 지금 완성된 작품이 있나요? 다 완성된 친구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한 개라도 완성된 작품이 있는 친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이거 내가 만든 거.
바로 민주를 족까지 할 수 있는 물감 만들기.
일곱 명, 여덟 명. 요 친구들은 다 됐고 나머지 다 안 된 거야지?
이거 한자 맞아요.
한자만 하면 돼? 자, 작품이 다 된 사람은 책상 위에 보일 수 있게 안전히 올려주고요.
니 뭐 만들 건데?
나머지 친구들은 슬슬 마무리하면서 작업해주세요. 마지막에는 unload 버튼을 눌러서 펜에 필라멘트를 뽑아야 되는데 버튼 누른 상태로 소리가 날 거예요. 조금 두면 천천히 빠져나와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다한 친구들은 unload 버튼 눌러서 필라멘트를 빼주세요.
너 더?
다 못한 친구들은 이제 마무리하면서 빨리 마무리하고 필라멘트를 뽑아주면 됩니다. Unload 버튼 눌러서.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 많이 걸리죠, 이거 만드는 거.
네.
그래서 오늘 이거 에펠탑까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이걸 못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에펠탑 만들게 하고 입체 형태로 만드는 작업도 한번 해볼 건데 거기까지 3D펜 수업이에요. 한번 오늘 연습한 거 가지고 다음 시간에 계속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은 이제 마무리 작업합니다.
어서 말하렴. 진실은 어디?
왜 앞으로 나와?